아이폰16 시리즈의 주요 특징은 새로운 인공지능 기술인 애플 인텔리전스입니다. 이 AI는 이전 모델 대비 최대 2배 빠르게 학습할 수 있으며 에너지 효율은 30% 개선되었습니다. 사용자는 급하게 작성한 메모를 세련된 초대장으로 변환할 수 있고 원하는 이모티콘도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된 사진을 찾을 때 기억나는 설명만으로도 사진을 쉽게 찾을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아이폰 16에는 기기 옆면에 카메라 버튼이 새롭게 도입되어 카메라 실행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가격은 전작과 동일하며 AI 기능의 시험 버전은 영어로 다음 달 출시될 예정입니다. 중국어, 프랑스어, 일본어 버전은 내년에 출시될 예정이지만 한국어 버전 출시 일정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아이폰 16은 20일부터 판매가 시작되며 우리나라도 처음으로 1차 출시국에 포함되었습니다. 그러나 시장 반응은 예상보다 미온적이었고 애플 주가는 장중 1.5% 이상 하락했다가 소폭 회복하며 마감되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이번 발표에서 큰 놀라움이 없었으며 아이폰 16의 AI 기능이 완전히 구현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주요 기능들은 내년이 되어야 사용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반응은 항상 냉담한데 판매량은 매번 기록적 아니더냐. CPU 짱이구만. 어차피 한국 AI 못씀 내수차별 확실함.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